준비 작업이 너무 오래 걸리네. 디지털 게이지인데 다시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한별한솔티비의 민입니다. 제가 매번 청수통이 설치되어 있는데 물이 도대체 얼마나 남아있을까라는, 쓰다가 보면 펌프가 작동을 해서 이제 물이 다 떨어져 푸톡푸톡푸톡 이런 소리가 나서 물이, 아, 이제 물이 떨어졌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이렇게는 안 되겠다. 몇 프로가 남았는지 얼마나 남았는지 좀 확인 좀 해봐야겠다 싶어서 이제 찾다가 많은 분들이 워터 게이지라는, 워터 센서와 워터 게이지라는 것을 설치하는 것을 보고 저도 한 번쯤 도전을 해보자, 초보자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제가 한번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제품은 주니스라는 곳에서 이제 구매를 했고요. 얘는 많이 있어요. 여기저기 뭐 어디나 이렇게 검색을 해봐도 분명히 많이 있을 거예요. 대신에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어, 선택은 그 옴수라는 게 있는데 그 옴수가 달라지면 이 게이지에서, 아니, 센, 이, 이 게이지에서 나오는 이 수치가 틀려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 센서와 게이지가 묶음으로 판매하는 곳에서 사시는 게 좋아요. 어, 제가 구매하는 곳에서는 이렇게 묶음으로 같이 사라고도 나옵니다. 저 이거 피피엘 아니에요. 제가 구매한 거예요. 제가 구매해서 제가 설치를 하려고 구매를 한 겁니다. 자, 구매를 해서 박스가 도착을 하면 이렇게 박스채로 담겨져 있는 게이지와, 자, 이렇게 담겨오는 게이지와 그 다음에 이렇게 잘 포장되어서 오는 센서가 있답니다. 제가 이미 다 뜯어놨어요. 뜯어놔서 이런 거고, 게이지도 여러 가지가 있고 센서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센서는 어떤 게 여러 가지가 있냐면 옴수도 다르지만 얘의 길이가 달라요. 자기 청수통에 맞는 길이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딱 맞는 건 없을 거예요. 딱 맞는 건 없지만 그래도 너무 큰 거보다는 좀 짧은 거, 조금 짧아서 얘가 아, 이 정도 떨어졌다, 수익, 이 게이지에서 영 퍼센트로 나온다 하면 정말 조금 남았으니까 채워, 채워도 된다는 거죠. 근데만 오십 퍼센트 남아있다 그러면 정말 많이 남아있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십오 퍼센트 이하면 얘한테 표시되는 건 영으로 표시가 된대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십오 퍼센트만 딱 남았을 때는 아, 물통 한 번쯤 더 채워도 되겠다 싶은 이제 생각이 들겠죠. 자, 얘를 보면, 자, 이건 디지털이에요. 디지털 방식. 자, 보시면 디지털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숫자 표시가 돼요. 근데 바늘로 되어 있는 아날로그 방식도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게이지가 색깔이 변환되는 그런 게이지도 있어요. 여러 가지 방식이니까 구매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스스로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숫자로 표시되는 디지털 게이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위 게이지는 다 공통적으로 이렇게 생겼으니까, 자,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는 공통적인 거니까 크게 뭐 보여드릴 건 없고, 그 다음에 얘 중요한 거죠. 얘는 이 수위 게이지와 그 다음에 아, 수위 센서와 수위 게이지를 연결시키는 커넥터 작업된 배선이에요. 얘가 짧으면 일반 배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얘가 얇은 신호선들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밑바닥에 들어가는 이제 장착하실 때 얘가 물이 새거나 그런 거를 방지해 주기 위해서 장착하는 고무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볼트가 들어있어요. 이 볼트는 이제 나사 방식이 아니라, 나사 방식이긴 한데 어딜 뚫을 수는 없어요. 그냥 볼트와 너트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볼트만 있는 체계, 이제 방식이라서 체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얘 대신에 이 고무도 고무지만 이 얘 대신에 이 양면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그냥 부착을 해서 붙여볼까 합니다. 뭐 그렇게 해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얘가 뭐 충격 주는 것도 아니고 해서 얘를 작업을 해볼 겁니다. 얘를 작업하기 위해서는 또 필요한 게 있겠죠. 홀소라는 겁니다. 구멍을 뚫어야지만 가능하니까요. 자, 이 워터 게이지에 필요한 건 오십 밀리미터라고 하고요. 이 수위 센서에 들어가는 이제 청수통을 뚫어서 하는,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사십 밀리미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는 사십 밀리미터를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어차피 얘는 안 들어가고 이 큰 뭉치는 안 들어가고 이 뭉치는 안 들어가고 이렇게 작은 요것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굳이 사십 밀리미터보다 작아도 제가 또 너무 크게 뚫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뭐 어쨌든 그거 아셔야 돼요. 작으면 넓힐 수가 있는데 크면 복구가 안 돼요. 그거 아시고 설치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출발합니다. 아니, 출발? 아, 출발이 아니죠. 설치하러 갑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먼저 타공 위치를 잡을 건데, 제 청수통입니다. 칠십 미터 통이고, 자, 뚜껑을 열었어요. 왜 열었냐면 여기서 요 위치에 전 잡을 거거든요. 딱 요 위치에 잡아서 쓸 건데, 여길 뚫면 분명히 밑으로 잔해가 떨어질 거예요. 그거를 방지해서 이 비닐, 이 비닐을 좀 넣어볼까 합니다. 넣어서 자, 떨어지는 그런 잔해물들을 조금은 회수를 할 수 있도록 저희를 좀 넣고, 자, 지금부터 좀 한번 뚫어 볼게요. 너무 무대뽀로 하는데 좀 뭐 무대뽀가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이럴 때는 자, 무대뽀로 하는 거죠. 그냥 자, 뚫어 봅니다.
중간중간에 얘를 좀 치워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나중에 청소하기가 더 힘들 것 같은데? 자, 이미 시작됐어요, 이제. 자, 이렇게 하니까 좀 혹시나 이렇게 깔아놨어요. 잘 두드려서 안 떨어지게 빼내야죠. 빼내고 나머지 자리들은 청소기. 아, 청소기가 없네. 이렇게 이미 뚫어서, 자, 얘 게이지 보이시죠? 이 게이지, 이 게이지를 넣어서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킬 겁니다. 이렇게. 자, 일단 흡족합니다. 만족스러워요. 그러면 다음 작업을 위해서 또 출발해보죠. 자, 여러분들 칼 쓰실 때는 조심히 쓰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이렇게 붙여주고, 자, 붙여주고, 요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는 거예요. 안 잘라도 상관없는데 이거 보이려면 잘라주는 거죠. 자, 여기 이제 빈 공간 남은 걸로 됐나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얘를 이제 띄어서 중심을 잘 잡아서 넣어야 돼요. 붙여 넣어야 돼요. 딱 한 방에 틀리면 힘들죠? 자, 그래서 카메라를 잠깐 놓고 다시 잘 맞춰 볼게요. 딱 중앙, 딱 중앙을 찾아서 일단 넣고, 감이죠, 감. 감 잡았어. 딱!
어, 단단히 고정. 대박. 고정이 잘 됐습니다. 자, 다음은 예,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이지 쪽은 좀 장소가 협소해요. 출입문 바로 옆에 자리 잡을 거라서. 위치가 잘 잡혔나? 구멍은 이미 뚫어놨는데. 예, 잘 잡혔어요. 어, 이쪽 들어갔다. 자, 얇은 합판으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뚫기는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나무 뜯기기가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테이프 있죠. 테이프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반대편에 자, 저렇게 테이프로 먼저 붙여 놓으시면 나무 아마 이게 떨어지는 게 좀 덜 할 거예요. 뭐 안에 안 보이는 거라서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깨끗한 게 좋으니까요. 어찌 안 뚫리는 기분은. 자, 얘가 힘이 없다, 드릴이. 자, 막간을 이용한 테스트. 제가 저번에 이거 아시죠? 이거 배터리랑 인버터 설치한 거. 제가 근데 이거 정확하게 어떻게 테스트를 한 번도 못했어요. 제가 지금 인버터 켜놓은 상태인데, 네, 인버터가 켜놓은 상태라서. 자, 근데 이걸 정확하게 저 인버터랑 배터리랑 연결한 선이 삼십오 스퀘어 선이에요. 테스트 좀 해보려고. 뭐 틀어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지. 제 침대 밑에는 underbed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근데 기능 중에 히터가 나오는 기능이 있어요. 히트 펌프 기능. 그 기능이 한 천이백 와트를 먹나 봐요. 자, 온도는 이십팔 도까지 올려보고 지금 히트 펌프 작동을 해서 작동이 돼요. 지금 백팔십 와트 정도가 되네요. 자, 이걸 계속 지속적으로 켜놓고 켜놓은 상태에서 저거 발열 문제를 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작업하면서 발열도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 잠시 후에 또 한번 보죠. 자, 드릴 교체를 했습니다. 드릴 교체를 해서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안에서 바깥으로 해야겠다. 방법이 없네.
자, 이렇게 구멍이 뚫렸습니다. 깔끔하게 뚫렸죠? 뒷판도 보기보다 깔끔하게 잘 뚫렸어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구멍은 다 뚫었는데 얘를 끼려고 해봤더니 진짜 딱 몇 미리 차이로 지금 안 들어가요. 꽉 딱이라서. 그래서 조금 사포로 좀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까지 들어가는데 반대편이 너무 딱 맞췄나 봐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크면 이렇게 갈 수라도 있어요. 아, 작으면. 근데 크면 방법이 없어요. 야, 여기는 아주 잘 들어가요. 이제 이쪽은 아예 택도 없는데 아직. 제가 이렇게 고생할지 몰랐어요. 좋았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자, 얘는 오, 계속 다 나네. 자, 수평기까지 쓸 줄이야. 얼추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꽂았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나왔죠? 이제 배선 연결하면 얼추 끝난 것 같아요. 연결하고 연결하는 거 보여드리고 이제 마무리 좀 해볼 것 같아요. 자, 이제 뒤에 연결했던 요거 이거 연결 작업 해보려고 하는데, 자, 얘가 두꺼워서 안 들어가요. 얘를 좀 휘어야 될 것 같아요. 얘랑 얘랑. 자, 이거 이렇게 휘어왔어요 아까. 자, 이렇게 하게 하려고. 어차피 이렇게 됐으니까 조여줄게요. 그래서 꽉 조이는 게 좋으니까. 이게 아마 나무 지금 저쪽 반대편 합판이 약해서 하염없이 돌아갈 거예요. 풀리지만 않게 하기 위해서 조금만 살짝 돌려주고 끝내. 자, 막간을 이용한 테스트. 일 킬로와트씩 사용을 하면 다섯 시간 사십이 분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지금 십이 점 팔 볼트, 자, 팔십삼 암페어씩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 시간당. 발열률이 얼마나 나올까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자, 선은 뜨거운 건 전혀 없어요. 아무렇지 않아요. 제가 볼 땐 딱 지금 저 정도 사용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다 봅니다. 뭐 삼 킬로미터를 다 사용하지 않으니까 한 번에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잘 설치됐네요. 배선 작업을 좀 할 건데 어떤 거냐면, 저게 그냥 마이너스에 연결이 되면 이십사 시간 내가 쓰지 않은 상황에서도 전기를 계속 먹어요. 그래서 중간에 스위치를 하나 달아줄 건데, 자, 스위치 타공은 다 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리고, 자, 이번에는 이제 전기 배선하는 작업을 좀 할게요. 스위치는 어차피 신호기 때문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한 곳에서 마이너스를 이제 플러스를 기점으로 하나만 들어와서 나가는 것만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 두 개 선이 플러스에 연결이 될 거예요. 플러스에 연결이 되는데 얘는 중간 절단을 해서 들어와서 이 절단된 면이 다시 또 이제 물리면 이 스위치가 켜질 때만 선이 쭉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건지. 자, 그러면 어차피 불이 들어오고 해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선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얘를 중간을 딱 알맞게 절단을 해줘요. 두 개 다 한꺼번에 싹. 자, 절단을 해주고, 마찬가지로 얘네 선은 두 개가 한꺼번에 물릴 거예요. 자, 되고, 자, 얘는 어차피 들어왔다가 연결이 되면, 켜지는 순간 연결이 되면 나가는 선이기 때문에 여기에 연결을 해주고 여기 절단한 선하고 여기랑 연결해주면 끝이에요. 자, 얘는 어차피 연결할 거니까 돌려서 엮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스위치 선. 자, 스위치 선도 이렇게 있죠? 얘를 그냥 묶으면 되는데, 그러면 조금 좀, 좀 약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약해 보인다? 좀 없어 보인다? 라고 할게요. 그래서 얘랑 얘는 얘랑 연결해줄 수 있는 것에 넣고 끼워줄 거예요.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연결되는 선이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보이려고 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거지, 그냥 검정 테이프 감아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이거 한다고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다 이걸 사가지고 아, 이게 깔끔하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라고 뭐 하시면 좋겠지만, 없으면 검정 테이프 감으세요. 대신 잘 감으세요. 그래야지 선이 문제가 없어요. 자, 됐죠? 그럼 이 말, 이쪽 검정색 선, 이 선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조금 얘를 접는 이유는 좀 두툼하게 하기 위해서요. 얘가 워낙에 구멍이 커서 좀 살짝 두툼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것 뿐입니다. 또 접는 거에 이유 없어요. 자, 자, 검은색 선 연결했죠. 자, 이제, 이제 반대쪽 검은색 선이 아니에요. 얘도 어떻게 보면 이게 이렇게 다 빨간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빨간 선. 꼭 마이너스가 이게 검은색이라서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가 아니고 얘가 그냥 다 빨간색이나 얘가 다 검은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플러스에 물렸으니까 그냥 다 플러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인 거고, 얘는 그냥 이 플러스선을 절단을 했다 안 했다만 표기되는 거예요. 그렇게만 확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얘가 이 스위치가 절단을 했다 붙였다 이 스위치예요. 그러니까 얘는 다 이렇게 보시면 다 빨간색 선, 빨간색 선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 터미널만 연결을 해서 제가 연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뿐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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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된 거 보이시죠? 양쪽에. 자, 얘는 그냥 스위치이기 때문에 스위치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배터리에, 얘는 배터리에 플러스로 갈 거예요. 플러스로 갈 선입니다. 자, 어차피 뭐 선 작업을 해야 되니까 얘도 빼서 여기다가 물려 놓을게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이 터미널은 없으면 그만, 있으면 좋다. 없으면 검정 테이프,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 작업은 됐습니다. 자, 이 스위치 넣기 위해서 타공을 하나 더 했어요. 살짝 깔끔하지 못한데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사포로 살짝 갈아주면 자, 깔끔해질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 선들은 반대편으로 갈 선이라서 다 집어넣고 넘겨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 스위치만 자리를 잡고 꾹, 꾹, 꾹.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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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위치를 켰을 때만 얘가 들어올 거예요. 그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모든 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최종 설명, 자, 배터리 연결하기 전이거든요. 지금 배터리만 딱 연결하면 끝나는데 연결하기 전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밑에 이게 게이지, 요 위에가 스위치예요. 자, 여기에 스위치, 얘가 게이지. 자, 게이지의 커넥터를 보면 이 빨간색 선이 있어요. 주황색 선이 있고, 자, 빨간색 선은 플러스예요. 그리고 주황색 선은 조명선이에요. 어쨌든 둘 다 플러스 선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에 스위치를 연결을 한 거예요. 스위치에 들어가서 다시 나온 선이에요. 이것도 어쨌든 검은색이긴 하지만 얘도 빨간색 플러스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스위치의 역할은 얘가 그냥 연결을 해놓으면 이십사 시간 사용하지 않아도 계속 불이 들어오고 얘가 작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스위치를 단 거고, 자, 이 선, 이 선 두 개는 쭉 따라가면 얘는 배터리에 플러스에 물릴 거예요. 이 선은 배터리의 플러스 선에 물릴 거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 또 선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파란색 선, 이 파란색 선과 그 다음에 여기 이 게이지, 여기 센서에서 나오는 이 파란색 선은 서로 연결이 돼서 배터리의 마이너스에 들어갈 거예요. 배터리, 즉 저는 지금 적산계를 사용하기 때문에 적산계의 센터의 센트 저항에 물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스위, 수위 게이지의, 그러니까 수위 센서의 검정색 선과 여기 보면 여기 게이지의 검은색 선은 서로 연결만 해주면 돼요. 검은색 선이 절대로 마이너스 선이 아니에요. 게이지의 선과 수위 센서의 선의 파란색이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배터리에 물려보고 작동하는 것까지 볼게요. 자, 아까 연결했던 여기 플러스 선은 배터리 플러스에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선은 이쪽에 적산계의 센트 저항에다 연결을 해서 어차피 이 전기가 한 일 와트 정도 먹는 것 같아요. 얘 키고 끄고. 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어우, 막 짐 쌓아 놓은 거만 개판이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좁은 공간에서. 좀 이따 정리를 쫙 해야지 또. 자, 보시면, 자, 자, 여기 스위치 있죠? 스위치를 키면, 자, 스위치 킬 때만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스위치 끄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전기가 소모가 없답니다. 이렇게 해서 수위게이지 설치는 끝났고, 자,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죠. 물 붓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다 부었거든요. 물을 다 부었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십 리터, 제가 칠십 리터 통이에요. 칠십 리터 통인데 지금 제가 두 통만 넣었거든요. 비교적 지금 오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나오니까 비교적 정상이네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몇 프로까지 나올지는 전 몰랐는데 몇 퍼센테이지까지 나와서 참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끄려면 스위치를 끄고 그럼 안 나오죠. 자, 키면 바로 몇 프로까지 나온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설치한 것 중에서 제, 좀 어떻게 보면 제 손으로 한 것 중에 좀 만족스럽네요. 이렇게 해서 모든, 어, 워터게이지, 수위 게이지는 자, 종료를 했습니다. 그, 요 밑에 보시면 지금 보이시려나? 자, 이렇게 보이죠? 중앙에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차량용이지만 그 카라반 중앙에 한 번 더 아우트리거식으로 됐어요. 현저히 꿀렁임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저가로 찾으신다고 하면 이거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사용해서 뭐 많이 용접도 하시고 사용하신 분도 계신데 이것도 충분히, 어, 사용할 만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만족스럽네요. 모든 게 지금 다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마무리를 좀 해볼까요? 자, 오늘 설치한 워터게이지, 그리고, 어, 저 아우트리거는 아니지만 아우트리거 같은, 그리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제가 오늘 작업한 거에 대해서는 아주 만족을 하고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 앞으로 뭐 어떤 걸 또 설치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설치는 웬만하면 에이에스 쪽이 아닌 제 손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제 카라반이거든요. 제 카라반인데 연식은 오래됐어요. 연식은 오래됐어도 충분히 사용할 만하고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어, 뭐 하나하나 더 늘려가는 제 재미겠죠. 그러면 조금만 더 저는 이걸 좀 즐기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즐거운 알빙 되시고, 노지에 가신 분들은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집에 가져가시는 거, 클린 캠핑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지금까지 한별한솔티비의 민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